안녕하세요. 프리웨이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제가 쓰고 있는 전자노트 킨들 스크라이브를 소개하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곧 오십 대가 되는 저는 노안인지라 필기용으로 탭을 쓰게 되면 눈이 많이 아프더라고요. 킨들 스크라이브 자체에 노트 템플릿이 여덟 개 이상이 있고 저는 보통 medium ruled를 쓰고 있습니다. 원하는 양식에 따라 골라 쓰면 될 것 같습니다. 킨들 스크라이브는 아마존 제품으로 십 점 이 인치고요. 이북 리더기에 전자노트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올 십이월에 십일 인치 칼라 스크라이브와 십일 인치 흑백 스크라이브가 새로 판매 시작되었어요. 칼라 가격이 원화 환산 시 백만 원이 넘기 때문에 사기에는 좀 재정적 부담이 크다고 생각이 듭니다. 페이지 넘김은 swipe로 하고요. 반응은 굉장히 빠른 편에 속합니다. 저는 이 제품을 상반기 프라임데이 때 삼십이 기가 제품을 이백팔십 달러에 구입했어요. 배송비와 관세 포함해서 한화 사십오만 원 정도였습니다. 굉장히 싸게 산 거죠. 뿌듯했습니다. 단점은 한글 자판이 없어서 영어로만 표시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건 제가 사용하는 독서대예요. 알리에서 오천 원에 주고 샀습니다. 양 옆으로 집게가 있고요. 위아래로 높이 조절이 됩니다.
완료.
가운데 틈이 있어서 두께 있는 책도 무리가 없어요. 예전에는 눈으로 읽기만 했는데 나중에 보니 기억나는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좋은 글귀나 말들은 그때그때 필기를 하면서 읽습니다. 필기 반응도 종이에 쓰는 것처럼 delay가 없고 지우기도 편해서 저한테는 일반 노트보다 전자노트가 훨씬 좋습니다.
특히 영상엔 담지 않았으나 소장하고 있는 이펍이나 피디에프가 있으면 파일 자체에 직접 메모하고 줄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서 아주 좋아요. 물론 나중에 지우개로 전체 노트 삭제도 가능합니다. 킨들 프리미엄 펜 뒤쪽에는 지우개가 달려 있고요. 삼성 태블릿 펜, 일반 스타일러 펜 모두 호환이 된답니다. 쉽게 쓰고 쉽게 지우고 쓰는 것에 대한 마음의 부담이 없어요. 여러분도 한번 체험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